안녕하세요. 저번에 그 라인이 이렇게 가다가 어, 사십오 도 엘보 관련해서 설명을 했는데 그 우리 자주 답글을 남겨주시는 분 몇 분 계시는데 제가 이제야 그 답글을 봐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어, 저번에 이거 있었죠? 이 화살표 방향이 옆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에이치오알이면 horizontal이래, 그래서 horizontal이라고 해서 평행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쪽이 북쪽이라고 치면 이렇게 북쪽으로 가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엘보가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러면 도면하고 지금 연필하고 손가락하고 제가 그린 그림하고 똑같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똑같은데 화살표가 위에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버티컬은 수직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수평, 수평, 이거는 수직. 그러니까 라인이 이렇게 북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버티컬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십오 도니까 살짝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댓글에서 이게 왼쪽으로 꺾어야 되는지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모르겠다고 그렇게 댓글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게 북쪽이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동쪽이겠죠? 이쪽 서쪽, 이쪽 남쪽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도면이 동쪽을, 동서남북 중에 어떤 거를 가리키느냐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판단하면 돼요. 뭐 이 중간 사십오 도라고 하면 이쪽 중간으로 갈 수 있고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게 사이로 가는 거니까 일단은 그렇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할 때는 북쪽이 대부분 북쪽을 얘기하는 거니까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다면, 현장에 이렇게 돼 있다면 도면을 북쪽 그대로 맞춰야 돼요. 만약에 이게 라인이에요. 이게 배관 라인이에요. 이거 보여요? 어, 보인다. 이게 배관 라인이라 그러면 도면에 이렇게 들었죠. 그러면 북쪽이 여기죠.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배관하고 배관하고 이렇게 그림하고 일직선상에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맞춰주면 여기가 이렇게 꺾였죠. 꺾이면 뒤에서 찍어주세요.
보여? 이거까지, 이거까지 나오게 해줘.
응.
예인아 보여?
응.
<laughs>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일직선상에 이렇게 놓는다면 라인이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러면 얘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꺾이겠죠. 항상 어떻게 됐든 간에 도면을 들고 있으면 현장을 보면 북쪽 있죠. 북쪽이 여기면 이렇게 북쪽을 이렇게 맞춰야 돼. 이렇게 맞추고 라인을 라인을 그 어떤 식으로 가는지 생각하면 돼요. 네, 이상입니다. 꺼주세요.